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악마를 보았다. 아니, 그지 같은 놈을 보았다. 어, 완전 소름 돋는 아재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제목, 내가 비록 애 딸린 이혼남이지만 열네 살 어린 연하를 짝사랑하고 있어요. 그런데 뭐? 왜? 난 안 되는 거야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씨, 그래 안 그래? 씨. 언제? 제가 비록 애 딸린 이혼남이지만 한참 어린 아가씨를 좋아합니다. 괜찮겠죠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올해 마흔여섯, 그러니까 에, 애 하나 딸려있는 이혼남입니다. 그런데 사실 이 아이는 제 친아들이 아니라서 전처가 데리고 있는 중인데요. 문제는 이게 에, 아직 법적인 문제가 완벽히 해결이 안 된 상태라 양육비 일부를 제가 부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참고로 제 나이 서른일곱 되던 해에 결혼을 했었는데 아내의 불륜으로 약 일 년 전 이혼을 하게 됐죠. 여튼 그런 제가 지금 이곳에 글을 올리는 것은 말이죠. 이게 참 이 나이 먹고 말을 하기가 참 부끄럽기는 한데 그래도 저 혼자서는 도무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엄청난 큰 고민이 있어가지고 도움을 좀 얻고자 함입니다. 이미 제목에도 썼지만 제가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어요. 참고로 이 여성은 서른두 살의 나이로 열네 살 어리죠. 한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사회복지사인데 저랑 같은 병원 꽁꽁과에서 소속이 되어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중입니다. 예. 그리고 뭐 엄청 자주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쭉 겪으면서 또 제 나름대로 살펴본 결과 외모로 보나 성품으로 보나 정말 모든 것이 그래요. 이상적인 여성에 한없이 가깝습니다. 그래서 이 여자를 꼭 제 아내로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큰 욕심이 생기고 있는 중인데요. 이게 참 이게 제 욕심과는 달리 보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려는 그게 생각보다 너무 어렵습니다. 쉽지가 않아요. 여튼 이 여성분과는 전날 체육대회 때 인연이 되어 뭐 원래도 알았지만 이때 많이 가까워졌습니다. 그 후 지난 몇 개월 서로 좋은 마음으로 간간히 연락을 하며 나름 잘 지내고 있는 중인데 그런 만큼 여기서 조금만 더 진전이 되길 원하고 있지만 제가 처해 있는 그 처지 때문에 더 이상 다가가질 못하고 이렇듯 하염없이 바라만 보고 있는 중이다 이거죠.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얼마 전에는 평소 저하고 제법 친분이 있는 청년 수련의 하나가 레지던트가 술자리에서 그 여성에게 마음이 있다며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은 일이 있었는데요. 해서 이제는 저랑 비슷한 동년배도 아닌 한참이나 어린 후배가 짝사랑하는 여자를 탐하는 딱 그런 모양새가 된 겁니다. 뭐 얘기 들어보니까 짝사랑한 세월이 벌써 일 년이 넘었다고 하는데 에휴, 이 얘기를 듣고는 어찌나 기가 막히는지 말이죠. 아, 그리고 이 친구 말에 의하면 얼마 전에 그 모친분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이때 이 레지던트 친구가 모친에게 슬쩍 그 여성분을 보여드리면서 의중을 여쭤봤다고 합니다. 그리고 모친께서는 아주 흡족해 하셨다는데 거기다 뭐 나중에는 뭐 정식으로 소개를 시켜달라며 순박한 미소를 지으셨다고 하는데요. 그럼에도 아직은 어쩔 도리가 없다며 답답해 하더라 이겁니다. 그런데 진짜로 답답한 건 바로 접니다, 저. 특히 이 친구의 고백을 듣고 난 이후로 어찌나 마음이 조급해지는지 결국 이렇게 주책맞은 글까지 올리게 된 겁니다. 서른세 살의 피부과 레지던트와 마흔여섯 살의 이혼남. 네, 맞습니다. 이 세상 어떤 여자라도 그래요. 미치지 않고서야 무조건 후자가 아닌 전자를 선택을 하겠죠. 다만 딱 하나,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여자분만큼은 사람의 조건만 놓고 이리저리 재는 그런 속물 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조금은 자신감이 생기기도 합니다. 내가 이길 수 있어. 물론 그 레지던트의 마음이 너무나 확고해가지고 제 입장에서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기회를 빌어가지고 여자분의 성품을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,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제가 뭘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많은 분들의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뭐 사실 이 나이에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어찌 보일지 모르겠으나 나이를 먹어도 그래요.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그 마음은 말이죠. 도무지 막을 방법이 없더라 이겁니다. 여튼 감사드리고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. 이후에 같은 병원 간호사가 이 글을 보고 글을 씁니다. 같은 병원 간호사가 쓴 글. 저기요, 아저씨, 당신 정말 미친 거 아니에요? 아니, 이딴 글을 쓸 거면 닉네임이라도 바꾸던가, 그게 아니면 본인의 인적 상황이라도 숨겼어야지. 그걸 전부 다 까발려놓고, 와 미친, 지금 이게 무슨 짓거리야. 거짓이 없고 순수한 분이라 그런 겁니까? 아니면 혹시 그 여자가 우연이라도 보길 원해서? 여튼 조금이라도 관계된 사람이 보면 누가 누군지 완벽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완전 적나라하게 글을 올리셨네요. 요즘 안 그래도 간호사 의사 문제로 시끄러워가지고 여기 사이트 간호사랑 의사들 정말 많이 찾아옵니다. 물론 저 역시 그들 중 한 명이고요. 진짜 몰라요? 이 바닥 엄청 좁아요. 참고로 그 복지사 여성분 서른두 살이 아니라 서른세 살입니다. 여튼 그 복지사에 그 여성분을 짝사랑하는 서른세 살 피부과 레지던트, 그리고 사십 대 중반의 땡땡과 직원, 게다가 결정적으로 아저씨의 이니셜, 닉네임 말이야. 이거요, 병원 홈피 한 방이면 님 인적사항 다 나옵니다. 알겠어요? 다른 거 필요 없고 이 조건만 가지고도 관계된 사람들은 누가 누군지 바로 알아볼 수 있다고.
참고로 저는요, 아까 다른 글을 보고 화가 나서 댓글 좀 달까 해가지고 로그인하고 다시 온 건데, 그러다 우연히 이 글을 먼저 읽었고, 와 진짜 소름이, 어머. 그래서 먼저 봤던 그 글 분노 싹 까먹어버리고 여기부터 댓글 쓰는 거예요. 솔직히 처음에는 아저씨한테 따로 메일을 보낼까 하고 제 나름 고민을 많이 했었지만 아무래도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봤으면 알았으면 해서 글 올리는 거예요. 물론 자세한 내용은 아저씨하고 개인적인 대화를 통해서 하겠지만 그래도 <laughs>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여자분이요, 이미 그 레지한테 갔습니다. 그리고 제 말의 신빙성을 위해 덧붙이는 건데요. 그 레지던트 지금 사 년 차에 키는 백칠십 중반. 어때요? 제 말이 맞죠? 그리고 그 여자분은 키 백칠십 초반에 맞잖아. 그리고 배우 고현정 씨와 약간 비슷한 분위기, 특히 눈! 똑같잖아. 어때요? 제 말이 맞죠? 게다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분 서른세 살입니다. 두 살이 아니고요. 만으로 서른두 살이겠죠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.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은 그 레지던트요, 님이 그 여자를 좋아한다는 거 다 알아요. 물론 그 여자분도 마찬가지. 님이 무슨 마음을 먹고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. 해서 그거를 알고 레지던트가 님한테 말을 한 거예요. 우리는 이미 연인인데 사내 연애라 밝히지를 못하니까 대충 알아들었고 떨어져 나가라. 떨어져라! 라는 의미로 말을 한 건데 그걸 못 느끼는 건지 아니면 알고도 모르는 척을 하는 건지. 그분이 술자리에서 그랬다면서요. 그거 두 달 전에 있었던 일 맞죠? 맞잖아. 제가 알기로 당신들 그 얘기 나누기 전, 그러니까 한 보름 전에 프로포즈 받았고 사귀기로 했대요. 또 둘 모두 나이가 좀 있는 편이라 연애를 함과 동시에 결혼 얘기까지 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 그리고 그 피부과 레지던트 말고도 그 여자분을 좋아하는 의사가 한 명 더 있었어요. 그런데 그분은 매번 공식적으로 들이댔던 분이라 아는 사람은 다 알죠. 맞잖아. 그거 아저씨도 알고 있잖아요. 왜 모르는 척해? 아, 그러고 보니까 제 소개가 좀 늦었네요. 저 역시 아저씨랑 같은 병원에 다니고 있는 사람입니다. 만약 못 믿으시겠으면 뭐 당연히 못 믿겠죠. 그러면 꽁꽁꽁꽁 꽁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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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 꽁꽁꽁꽁꽁 닷컴으로 메일 주세요. 진지하게 말 한번 해보죠. 그리고 님, 아저씨, 웬만하면 글 내리세요. 그게 아니면 닉네임 그리고 인적 상황이라도 좀 바꾸던가. 솔직히 아저씨는 아무 상관이 없겠지만 그 여자분한테는 피해를 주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저도 갑자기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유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진짜 아니니까.
물론 이혼남에 나이 많고 애까지 딸렸다곤 해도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건 죄가 아니겠죠. 그런데요, 그 여자는 아니에요. 이미 아저씨의 여자가 될 수 없다고요. 아시겠습니까? 여하튼 메일 한 통 꼭 부탁드려요. 댓글 일 번. 아내한테 배신당하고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그 여성분도 이미 임자가 있는 사람이라니. 아, 참고로 뒤에 완벽한 후기 있습니다. 어허. 뭔가 불쌍하고 안타깝다. 그런데 왜 자꾸 소름이 돋는 걸까? 달달달달달. 이 번. 아, 그래, 뭐 배신당하고 아픔이 있는 건 알겠지만, 그리고 뭐 좋아할 수는 있는 건데 착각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처음에 보면 마치 그 여자분과 썸이라도 타는 듯한? 그 여자분은 그저 이 남자가 연장자니까 그래서 예의를 갖춰 대해준 것 같은데 지 혼자 뭐 좋은 마음으로 연락을 한다느니 뭐 결혼을 뭐 내 여자로 만들고 싶다느니, 어머, 너무 멀리 갔다. 그리고 나 예전에 딱 저렇게 지 혼자 착각하는 어떤 미친 남자에게 당했던 전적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보는 내내 소름 돋았어요, 아저씨야. <clears throat> 대댓글. 공감이에요. 안타까운 상황인 거 알겠고 사람 마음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것도 잘 알지만 이건 뭐 세상 누가 봐도 일방통행인데 마치 그 여자분도 마음이 있다는 듯 착각을 하고 있다라는 게 솔직히 보기에도 안 좋고 뭔가 좀 그래. 무서워. 삼 번. 이 아저씨 딱 봐도 그래요. 착각남 스타일이구만. 이미 그 여자분이 알고 있을 정도면 본인의 그런 망상을 알게 모르게 주변에 다 퍼뜨렸을 확률이 되게 높고 또 이런 글까지 올리면서 일부러 더 퍼뜨리는 거. 야, 그래가지고 야, 봤냐? 우리들은 이미 썸을 타고 있다고 딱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, 아니야, 우리는 이미 사귀고 있다라는 걸 알리려는 게 느껴져요. 아, 이 아저씨 진짜 무서운 인간이네. 미친 거 아니야? 까지가 일 부고요. 잠시 후 이 부에서 완벽한 후기, 삼자 대면을 하고 온 후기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채지 마세요. 빨리 가지고 올게. 감사합니다.